이 천왕봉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노고단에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이 노고단까지 올라와 있다. 이른바 노고단 현상이다. 자, 우선 대통령 지지율입니다. 지난해에 살짝 요약 정리를 해보면 자동응답 조사에서는 40%대 중반까지 갔었고 전화 면접 조사도 조선일보와 케이스탯 리서치 조사에서 40%를 돌파한 조사가 나왔습니다. 자, RN서치죠. RN서치 조사 결과 올해 들어서 실시된 조사입니다. 1일, 2일 실시가 됐는데 39.5% 자동응답 조사인데 조금 주춤한 모습이 있어요. 약간 주춤한 모습이 있습니다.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 큰 하락은 아니지만 살짝 주춤한 현상이 있다. 부정평가는 57.8%로 조금 올라갔습니다. 자동응답 조사인데 대략 뭐 40%죠. 39.5%면 40%. 자, 대통령의 부정평가는 58% 정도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자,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어떻게 할지가 우리 아시아투데이의 분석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지혜를 또 해법을 대통령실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이 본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오늘 분석 내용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조사를 하나 더 보죠. 자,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고는 있는데 연말 연초 해가 바뀌면서 살짝 우리가 해맞이를 하러 나갔다고 볼 수 있을까요? 살짝 주춤한 그런 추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리얼미터 조사도 2일부터 3일까지죠. 이건 어디 조사입니까? 데일리안의 조사입니다. 데일리안의 자동응답 조사인데 41.6까지 올라갔었는데 40.6으로 1%포인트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큰 폭은 아니지만 조금 주춤한 현상을 보이고 있다. 이 이야기는 좀 피로감이 있어요. 지지율이 올라가다가 약간의 피로감이 발생하는, 우리가 이른바 기술적으로는 상승 피로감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상승 피로감. 그리고 이른바 그동안 계속해서 보수 결집을 해왔던 대통령의 단호한 대응, 단대 전략, 이걸 제가 처음으로 분석을 해서 뭐 장안의 화제가 되고 많은 분들이 또 이 분석 내용에 대해서 그래, 귀에 쏙 들어오는데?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자, 지금 결과를 보면 좀 주춤하다. 이른바 지금의 현상을 말하자면 지금의 현상을 어떻게 우리가 명쾌하게 좀 이름을 지어볼까요? 일종의 노고단 현상이다. 노고단. 여러분들 지리산 노고단 아시죠? 그러니까 지리산이 뭐 남원 쪽에서 올라가는 지리산도 있고 자, 경상남도 산청에서 올라오는 지리산도 있고 지리산이 여러 길이에요. 자, 이 지리산을 올라가다 보면 차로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산으로도 도보로도 올라갈 수 있죠. 노고단까지는 올라가. 그렇게 막 급경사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노고단까지는 올라갔는데 노고단 이상 올라가기 전에는 좀 숨을 고릅니다. 그게 뭐 편의점도 있고 그래서 라면도 하나 까먹으면서 그래 체력을 보충하고 자 지리산 천왕봉으로 가야지. 1714m인가요? 이 천왕봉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노고단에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이 노고단까지 올라와 있다. 이른바 노고단 현상이다. 잘 올라왔어요. 이 등산을 잘 하지 못하고 좀 숨이 가팠던 임기 초반도 있지만 지난 11월 달부터는 여지없이 거침없이 이렇게 등산을 쭉쭉쭉쭉 해오면서 노고단까지는 올라왔어요. 자, 이 노고단 40%가 넘는 지지율, 50%가 정상이라고 한다면 노고단까지는 왔는데 이제 이 지지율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지지율, 뭔가 허점을 보이면 안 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이 지지율이 조금 하락한 것에 대한 원인 분석된 거 있습니다. 좀 보시죠. 북한 무인기에 대해서 부실 대응 논란이 영향을 줬다. 그러니까 이 무인기, 북한이 지금 미사일을 막 쏴대고 평양 미림 비행장에서 열병식을 한다 그러는데 윤석열 대통령 눈도 깜짝 안 하고 단호한 대응 해! 이렇게 나가고 있죠. 그런 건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단호하게 북한의 미사일 핵실험에 대해서 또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단호한 대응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인기를 또 한 번만 더 북한이 도발을 해온다면은 9.19 2018년에 문재인 정권과 북한이 맺었던 이 9.19 군사합의, 9.19 군사합의를 지금 헌신짝처럼 내던져버린 사람들이, 내던져버린 세력이, 내던져버린 일당이 누구예요? 김정은 일당이죠. 일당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2018년에 평화랍시고 평창 올림픽에서도 극진한 대접을 받았던 북한이 그 이후에 태도 돌변한 거 보면 완전히 정말 안하무인, 잔악무도, 정말 치졸한 드라마를 한편 안 봐도 될 드라마를 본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이런 북한의 잔악무도한 천인공노할 그런 태도에 대해서 단호한 대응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멍이 뚫리면 안 되죠. 무인기 구멍, 물론 뭐 그것이 책임이 문재인 정권에 있든 없든 간에 결과적으로 구멍이 뚫린 것은 안 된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 지지율이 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저는 안보 지지층들이 굳건하게 잘 결집을 해오고 있는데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저는 군 기강을 한 번 더 확립할 필요가 있다. 자, 우리 군 제대로 해 나갑시다 하는 그런 기강을, 정신무장을 다시 한 번 더 할 필요가 있습니다.